베트남 9일 설 연휴 여행 대폭발, 해변 투어 한 달 전 매진되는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에서 최근 가장 뜨거운 이슈인 9일간의 음력 설 연휴 여행 트렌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베트남에서는 조금 특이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해변 여행 투어가 한 달 전부터 매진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설 직전에 예약해도 가능했지만 이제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아예 자리가 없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먼저 이번 설 연휴는 총 9일간 이어지는 초장기 연휴입니다. 주말이 포함되면서 직장인과 학생 모두 충분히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전국적으로 집에서 쉬는 명절이 아니라 여행 가는 명절 문화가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 중산층 확대와 소득 증가가 맞물리면서 국내 여행 소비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해외여행이 특별한 선택이었다면 이제는 국내 고급 리조트와 해변 휴양지가 더 인기 있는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설 연휴 기간은 사실상 베트남 최대 관광 성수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해변 여행 수요 증가입니다. 판티엣, 붕따우, 나트랑, 다낭, 푸꾸옥 같은 휴양지는 도시에서 접근성이 좋고 가족 단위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어 예약이 매우 빠르게 차고 있습니다. 특히 남부 지역 주민들은 차로 두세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해변을 선호하기 때문에 주말 여행처럼 부담 없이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숙소, 리조트, 투어 패키지, 렌터카까지 모두 조기 매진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여행객들의 소비 패턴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당일치기나 즉흥 여행이 많았다면 지금은 미리 계획하고 패키지로 예약하는 방식이 대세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 부모님 동반 여행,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이 늘어나면서 편하고 안전한 올인원 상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여행사 상품 역시 리조트, 차량, 식사, 액티비티가 포함된 풀 패키지가 가장 빨리 마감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베트남 관광 산업 전체가 빠르게 고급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저가 여행 중심에서 벗어나 프리미엄 리조트, 럭셔리 호텔, 테마 관광지가 계속 늘어나면서 국내에서도 충분히 해외 휴양지 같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굳이 해외로 나가지 않아도 국내 해변 여행만으로도 충분한 만족을 느끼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설 연휴 여행을 준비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최소 3, 4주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둘째, 성수기 가격 상승을 고려해 예산을 넉넉히 잡아야 합니다. 셋째, 이동시간 정체를 피하기 위해 출발 시간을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현지 상점이나 시설 휴무 일정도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만 체크해도 여행 만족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베트남 설 연휴는 단순한 명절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움직이는 최대 여행 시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장기 연휴가 이어진다면 베트남 국내 관광 시장은 더욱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꼭 미리 준비하시고 더 스마트한 일정으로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베트남 트렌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